난새 영웅. 평화로울 때는 진가가 드러나지 않지만 전쟁 등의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그 진가가 드러나 그 상황을 해결하는 인물. 테오맨 오늘은 페이스 오프맨에서 하트맨으로 변신하여 난새 영웅맨으로 태어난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테오맨입니다. 오늘은 경희초등학교랑 연기를 해볼까? <목소리> 자 한번 <상대>. 보시죠 <목소리> <laughs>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다. <laughs>

잘했어. 오늘 경기는 재밌었고 저가 한골 넣고 태훈님은 두골해 넣었어요. 오늘 잘했어. 아 어, 멋있었어. 미안, 미안. <웃음> <웃음>

이 사람은 이상한 사람입니다. 오늘은 학교에서 한 10골을 좀 보겠습니다. 어, 오늘 잘할 수 있어? <laughs> 동현이 안녕? <laughs> 어, 동현이 오랜만이야. <laughs> 파이팅 해.